곤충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곤충 같거든요?
잠자리 닮아.
어?
맞아요.
날개 없는.
이건 다 지금 잠자리 애벌레들이에요. 근데 잠자리 애벌레인데 모양이 좀 다르죠?
네, 다 달라요.
여기 보면 아주 작으면서 가는 실 모양처럼 생긴 잠자리 애벌레 보여요? 맞아요.
근데 얘는, 제가 잡은 얘는 뭔가요?
실잠자리예요. 얘는요, 혹시 우리 친구들 고추 잠자리 알아요?
네.
고추 잠자리나 된장 잠자리 같은 그런 잠자리류에 속하는 잠자리 애벌레예요.
음.
대모잠자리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큰 잠자리 애벌레 있죠?
왕잠자리!
맞아요. 이건 왕잠자리 애벌레예요. 우리가 다 보면 다 이거.
그럼 나중에 크면 날개가 생기네요?
그렇죠. 날개, 여기 보면 날개 주머니도 있어요. 저 날개 주머니 보여요?
네.
우리 친구들한테 선생님한테 질문해 볼 게 있어. 잠자리 애벌레들은 숨을 어디로 쉴까요?
입?
이?
똥꼬?
똥꼬!
똥꼬?
네.
오, 빙고!
똥꼬 맞아요?
맞았어요. 똥꼬로 쉬어요.
그냥 장난쳐본 건데.
<laughs> 장난쳐본 거 아니야?
진짜 엉덩이로 숨을 쉬어요?
네, 맞아요. 여기 보면은 왕잠자리를 보면은
순간이,
장군애비처럼.
지금 물이, 여기 물 나오는 거 보여요?
오!
오, 맞아요.
물이 쭉쭉 뿜어내죠?
네.
그게 뿜어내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가미처럼 물고기처럼 물을 쭉 빨아들였다가 샥 내뱉으면서나, 그렇지.
아, 오징어처럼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흡수를 하는 거예요.
아, 방금 올라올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오.